모든 문화는 개인에서 시작해서 그로부터 퍼져나간다. 인간은 교육에서 훈육되어야 한다. 훈육함이란 개개 인간에서나 사회적 인간에서 동물성이 인간성을 해치지 않도록 방지하려 애씀을 말한다. 훈육이란 순전히 야만성의 제어이다. 교육에서 인간은 교화되어야 한다. 교화는 숙련성을 갖춤이다. 숙련성이란 모든 임의의 목적에 충분히 능력을 가짐이다. 교육에서 사람들이 주목해야 할 바는 인간은 교육을 통해서 또한 현명해지고 인간 사회에 적응하여 호감을 얻고 영향력을 갖게 된다는 것이다. 문명화에는 범절, 정중함 그리고 모종의 현명함이 요구된다. 문명화는 각 시대에 변천하는 취미에 따라 방향이 정해진다. 교육에서 사람들은 도덕화에 주목해야 한다. 인간은 온갖 목적들에 알맞게 숙련되어야 할 뿐만 아니라 또한 순정하게 선한 목적들을 가려내는 마음씨를 갖게 되어야 한다. 선한 목적들이란 누구나 반드시 동의하고 또한 동시에 누구에게나 목적이 될 수 있는 그런 목적들을 말한다. 인간은 한가때에 길들여지고 조련되고 기계적으로 교습될 수도 있고 참으로 계몽될 수도 있다. 길들이는 것으로는 아직 똑바로 된 것이 아니니 오히려 특히 중요한 것은 아이들이 생각하기를 배우는 일이다. 생각하기를 배움이 목표하는 바는 그로부터 모든 행위들이 나오는 원리들이다. 신은 가장 신성한 존재자이고 오직 선한 것만을 의욕한다. 우리가 덕을 마땅히 실행해야 하되 그것을 신이 요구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의 내적 가치 때문이다. 우리는 훈육화와 교화와 문명화의 시대에 살고 있지만 아직도 도덕화의 시대에 살고 있지는 않다.